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세계적인 확산으로 부득이 졸업식과 종업식을 교실에서 하게 됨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방송반 학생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사랑하는 졸업생과 재학생 여러분, 제삼십칠 회 오십팔 명의 졸업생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재학생 여러분의 이천십구 학년도 종업과 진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간은 각기 다르지만 지난 몇 년간의 고교 생활은 여러분의 미래를 다지기 위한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두렵고 가장 힘겨운 일은 사람을 기르고 키우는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과 담임 선생님을 포함한 모든 교직원과 하동화력 등 우리 지역사회가 여러분의 바른 성장을 위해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였고 얼마나 바람직한 본보기를 보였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보살핌을 받으며 성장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키우기도 합니다. 현명하고 훌륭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키우는 일에 정성을 다합니다. 더 많이 읽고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키우기 위해 지난 고교 생활 동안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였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님의 도움, 선생님의 도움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바른 성장을 위해, 여러분의 바람직한 미래를 위해 여러분은 스스로를 도울 줄 알아야 합니다. 먼 훗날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기 바랍니다. 부디 훌륭한 사람이 되어 멋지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기 바랍니다. 자녀 교육에 헌신해 오신 여러분의 부모님 등 가족 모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을 늘 옆에서 지켜봐 주시고 격려하고 응원해 주신 담임 선생님을 비롯한 모든 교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졸업생, 재학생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과 진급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영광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